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 꿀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디젤 차량 운전자라면 한 번쯤 떠올려본 질문, 겨울철의 주유소별 경유 품질 정말 차이가 있을까? 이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바로 말씀드릴게요. 겨울 경유는 주유소마다 차이가 납니다. 심지어 같은 브랜드라도 지점마다 차이가 큽니다. 이 영상에서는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지, 그리고 여러분 차량에 맞는 안전한 겨울 경유를 어떻게 선택하면 되는지 단계별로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영상을 보시면 디젤 차량은 겨울에 더 까다롭다는 얘기에 진짜 이유를 이해하실 수 있고 불필요한 고장과 수리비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겨울 아침에 시동이 예전보다 무겁고 엔진이 투두둑 떨리며 출력이 한 박자 느리게 올라가는 경험 있으시죠? 특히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새벽이면 더 민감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증상이 차량 자체 문제인지 연료 품질 문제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것. 바로 여기서 겨울 경유의 중요성이 드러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일. 겨울용 경유의 구조와 기준, 이. 주유소마다 품질이 달라지는 이유, 삼. 실제로 내가 선택해야 할 주유소 기준, 사. 위험한 상황을 예방하는 현실적인 행동법. 이 네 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겨울 디젤 문제의 칠십 퍼센트는 사실 차량 고장이 아니라 연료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겨울 경유는 가짜가 아니라 등급의 차이가 본질입니다. 시동성이 좋아지는 이유 뒤에서 확실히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겨울마다 특정 주유소에서는 시동이 잘 걸리고 어떤 곳에서는 유독 떨림이 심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실제 사례가 모이면 다른 운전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디젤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에게 영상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은 저희가 더 깊은 자동차 지식을 연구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일. 동절기 경유의 진짜 구조. 겨울용 경유는 왜 필요한가? 겨울 경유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먼저 경유가 차가워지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이 부분부터 알아야 합니다. 일. 경유는 온도가 떨어지면 젤처럼 굳습니다. 디젤 연료에는 파라핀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온이 내려가면 이 성분이 굳기 시작합니다. 기름이 완전히 얼어붙는 건 아니지만 젤처럼 점도가 올라가면서 연료 필터와 라인을 막아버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씨에프피피 Cold Filter Plugging Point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필터가 막히지 않고 통과할 수 있는 최소 온도입니다. 동절기 경유는 이 씨에프피피 기준을 영하 십오 도 이하로 맞춰 만들어집니다. 즉 겨울에 굳지 않도록 파라핀 성분을 조절하거나 특수 첨가제를 넣어 만들어지는 연료입니다.
이 모든 주유소가 같은 시점에 겨울용 경유를 공급하지 않는다. 이게 정말 중요한 핵심입니다. 동절기 경유 공급 시기는 정유사에서 정해주지만 각 주유소의 재고 상황에 따라 실제 바뀌는 시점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주유량 많은 대형 주유소는 전환이 빠름. 주유량 적은 소형 주유소는 기존 연료가 남아 전환이 늦어짐. 지방 주유소는 기온 대비 빨리 교체. 도심 주유소는 늦어지는 경우도 있음. 즉 같은 기간이라도 어떤 주유소는 이미 겨울용, 어떤 주유소는 여전히 가을용일 수 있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아침 출근길 시동성 차이로 나타나는 것이죠. 삼. 겨울 경유는 규격 연료이지만 품질 편차가 생긴다. 종종 국가 규격이면 다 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정답은 아닙니다. 규격만 같을 뿐 원료 배합, 첨가제, 공급 상태 보관 관리에 따라 차이가 크게 납니다. 특히 겨울에는 탱크 속 수분 관리가 품질의 절반을 결정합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립니다. 겨울 경유의 품질은 연료 자체보다 탱크 안에 보이지 않는 물기에서 결정됩니다. 정유사에서 내려오는 순간까지는 모두 규격을 맞춘 연료인데 주유소 탱크에 들어간 후 탱크 노후, 물기 온도차, 관리 상태로 품질이 갈라지는 겁니다. 특히 오래된 지하 탱크는 겨울철 내부 결로가 쉽게 생기고 이게 연료에 섞이면 한파 때 딱딱하게 얼어 시동 불가로 견인 비용이 발생하고 얼어버린 필터를 교체해야 하고 수리비 폭탄으로 이어집니다. 다음 파트 이에서는 겨울철 경유 품질이 왜 주유소별로 달라지는지, 브랜드 관계없이 품질 편차가 생기는 진짜 이유를 더 깊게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파트로 가보시죠. 파트 이. 왜 주유소별 경유 품질 차이가 발생할까? 브랜드가 아니라 관리의 차이. 겨울이 되면 디젤 차량의 시동성은 정말 민감해집니다. 그리고 그 민감함을 결정하는 건 주유소 브랜드보다 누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일. 정유사 브랜드와 실제 주유소는 전혀 다르다. 많은 분들이 에스케이면 다 좋고 지에스면 다 좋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정유사는 연료를 생산하고 공급합니다. 하지만 주유소는 연료를 보관, 관리, 판매합니다. 즉, 정유사가 아무리 좋은 연료를 내려보내도 주유소가 관리를 못하면 품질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이 관리 차이가 훨씬 크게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겨울엔 온도, 수분, 재고 회전율이 연료 품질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이 겨울철 수분 관리가 품질의 절반을 결정한다. 겨울에는 기온 차이가 크기 때문에 지하 탱크 내부에서 응결이 생깁니다. 이 물방울이 연료 속에 조금이라도 섞이면 한파가 오는 순간 얼어서 연료 필터를 막습니다. 그 결과 시동 불가, 알피엠 불안정, 시동 후 으르렁거리는 떨림, 출력 저하, 심하면 연료 라인까지 결빙. 이런 문제가 한 번에 터집니다. 특히 오래된 주유소, 재고가 오래 돌지 않는 주유소, 탱크 청소가 불규칙한 주유소는 이 수분이 더 쉽게 생깁니다. 즉, 브랜드보다 탱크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삼. 겨울용 경유 전환 시점의 차이. 겨울용 경유는 정유사에서 일정 시점에 공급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주유소에 깔리는 시간은 각 주유소의 재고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대형 도심 주유소, 하루 수백에서 수천 리터 소비, 재고가 빨리 소진돼 겨울용 연료가 빨리 들어옴. 주유량 적은 동네 주유소, 재고가 오래 남아 겨울용 전환이 이, 삼 주 늦어짐. 교통량 적은 시골 소형 주유소, 재고가 느리게 돌아 첫 강추위에 가을용 경유가 남아있을 위험 존재. 이 전환 시점의 차이 때문에 같은 날 주유해도 어떤 곳은 시동이 부드럽고 어떤 곳은 시동이 거칠어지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사 브랜드 차이보다 사장님이 누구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 말은 업계에서도 공공연히 나옵니다. 주유소 품질은 결국 탱크 청소 주기, 배수 관리, 수분 제거, 겨울용 경유 전환 철저도, 재고 회전 관리, 이 다섯 가지를 얼마나 신경 쓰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직영점이 그나마 안정적인 이유도 본사 관리 기준이 엄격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직영점이라고 해서 모두 완벽한 것도 아닙니다. 결국 관리자가 얼마나 꼼꼼한가가 품질을 가릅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소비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주유소 기준 다섯 가지를 길고 간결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가보시죠. 파트 삼. 어떤 주유소가 좋은 겨울 경유를 넣어줄까? 소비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준 다섯 가지. 이제 가장 실전적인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주유소에서 넣어야 안전한가? 이 질문에 확실한 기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기준 다섯 가지는 실제로 정유사 관계자와 의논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확실한 팁입니다. 일. 겨울에는 바쁜 주유소가 가장 안전하다. 겨울 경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빠른 재고 회전입니다. 하루 이용 차량이 많은 대로변 주유소, 화물차가 자주 드나드는 주유소, 직영 대형 규모의 주유소, 이런 곳은 재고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즉, 겨울용 경유가 빠르게 안정적으로 공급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지나치게 싼 곳, 차량이 거의 없는 시골 작은 주유소, 이런 곳은 재고가 오래 남아 가을용 경유가 겨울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탱크 청소 이력 안내하는 주유소는 신뢰도가 높다. 요즘 일부 주유소는 매장의 탱크 청소 완료일을 표시합니다.
이 문구 하나만으로도 주유소 관리 수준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탱크 청소를 제때 하지 않으면 지하에서 생긴 물기와 침전물이 겨울철에 바로 시동성 저하, 필터 막힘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청소 이력이 보이는 주유소는 품질 관리가 뛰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삼. 정유사 직영점은 안정성 측면에서 유리하다. 직영점은 본사 기준에 따라 겨울용 경유 전환 시점이 더 명확합니다. 물론 직영점도 지점별 관리 편차가 있지만 대부분 겨울용 공급 일정이 빠르고 재고 관리가 정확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직영점 선택만으로도 불량 연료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사. 너무 싸다는 건 경고 신호일 수 있다. 저렴한 가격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 지나치게 싼 주유소는 몇 가지 위험 신호가 있습니다. 재고 회전이 늦다. 오래된 탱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연료 관리 비용이 부족할 수 있다. 동절기 전환이 뒤처질 가능성이 높다. 즉, 겨울에는 제대로 관리되는 안전한 연료가 우선입니다. 백 원, 이백 원 더 싸더라도 수리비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나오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오. 추운 지역 주유소는 품질 기준이 더 엄격한 경우가 많다. 기온이 낮은 지역은 정유사 겨울용 공급 시점도 빠르고 주유소도 스스로 선제적으로 겨울 경유 전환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강원도, 경기 북부, 충청 북부, 해발이 높은 지역, 이런 곳은 초겨울부터 이미 동절기 경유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장거리 이동 전에는 고지대나 추운 지역에서 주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파트에서는 결론 및 행동 가이드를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트 사. 최종 결론 and 실제 행동 가이드. 겨울 디젤 이렇게 관리하면 문제 없습니다. 이제 전체 내용을 가장 현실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정보는 모두 빼고 겨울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만 단계별로 정리했습니다. 최종 결론. 겨울 경유 품질은 브랜드가 아니라 관리, 재고, 전환 시점이 결정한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셔도 겨울 디젤 차량 문제의 팔십 퍼센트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내 차를 지키는 겨울 디젤 행동 오 단계. 이 가이드는 정비사, 정유사, 주유소 관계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조언을 기반으로 만든 실전 체크리스트입니다. 일. 십일월에서 이월은 항상 바쁜 주유소를 선택하기. 겨울 경유는 재고 회전 속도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차량이 많이 드나드는 곳은 겨울용 경유가 빠르게 공급되고 신선합니다. 반대로 저렴하지만 비어있는 주유소는 가을용 경유가 오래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가능하면 직영점 우선 선택. 직영점은 정유사에서 직접 관리하기 때문에 겨울 전환 기준이 명확합니다.
물론 직영점도 관리 편차가 있지만 대체로 안정성이 높습니다. 추운 날 전날에는 직영 주유소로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삼. 시동이 무겁거나 떨리면 즉시 다른 주유소로 변경. 겨울 아침에 시동이 유난히 무겁고 알피엠이 흔들린다면 이건 차량 고장보다 연료 문제일 확률이 훨씬 큽니다. 같은 날, 같은 날씨, 같은 차량 상태인데 주유소만 바꿨는데 시동이 가벼워지는 경우 실제 현장에서 자주 나오는 사례입니다. 사. 겨울 전 연료 필터는 꼭 점검 또는 교체. 젤화 연료가 굳는 현상 발생 시 가장 먼저 막히는 곳이 바로 연료 필터입니다. 필터가 오래되면 저온에서 훨씬 쉽게 막힙니다. 주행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 사이에 한 번은 꼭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날은 연료를 십이 이하로 두지 않기. 연료 탱크 안 공간이 넓어질수록 내부 결로가 쉽게 생겨 수분이 연료와 섞입니다. 이물이 한파 때 얼어버리면 바로 시동 문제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강추위 예보가 있는 전날은 연료를 절반 이상 채워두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디젤 운전자분들이 겨울만 되면 겪는 시동 불가, 출력 저하, 떨림, 필터 막힘 문제의 진짜 원인을 아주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렸습니다. 겨울철 디젤 차량은 예민하기보다는 정직한 차량입니다. 좋은 연료를 넣으면 시동이 부드럽고 출력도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관리가 부족한 연료를 넣으면 바로 문제를 드러내죠. 그래서 어디서 넣느냐가 겨울에는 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차량이 더 오래, 더 안전하게, 그리고 비용 부담 없이 달릴 수 있도록 더 깊고 더 알찬 자동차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불필요한 고장 비용을 줄이는 것, 그게 바로 자동차 꿀팁 연구소가 여러분께 드리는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차량 타는 지인분들께도 한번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